예, 저는 지금 부안희망교회 임병록 담임 목사님을 뵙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목사님 지금 부안희망교회 몇 년 지금 섬기고 계시죠? 네, 뭐 93, 네, 43년.
83년도부터니까 한 43년, 43년, 예,
그러면 그동안 40년 넘게 목회를 해오셨는데 목회 방침이 있었을 것 같은데, 목회 방침.
예,
네. 어떤 목회 목적으로
예,
우리 저기 정영신 전도사님처럼 나는 전도만 열심히 해야 되겠다.
예,
아니면 나는 또 여기가 도농지역이잖아요.
예,
그래서 섬기는데 섬기면서 전도를 교회 목적은 전도니까 해야 되겠다.
예, 예. 그래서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그 목표를 가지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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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경천인에 가지고 살면서 예배하는 데 집중하고, 예, 예.
음, 예. 경천인의 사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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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배하는 데 전념하고 그 다음에 전도하는 데 있어서 그 농촌 지역이 또 저하고 맞는 지역이어서 농촌 주민들 우리 교인으로 생각을 하면서 그 이제 그 당시에 뭐 교회에서 재정적으로 충분도 안 그러고 이래서 몸으로 같이 도와주면서 이렇게 전도하는 데 전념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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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40년 넘게 목회를 해오셨는데 본래 어릴 적부터 목사님 교회 출석하셨나요?
예, 초등학교 때부터.
아니면은 초등학교 때부터?
예, 행안중앙교회요.
모교가 어디예요, 목사님? 아, 그래요?
예, 예,
<laughs> 그러시는구나. 그러면은 그 행안중앙교회에 그 목사님 가슴에 남아있는 그 추억, 그것 좀 얘기해 주세요.
예, 예,
아, 진짜 행안중앙교회 이런 부분에 나는 참 좋았다.
예, 예.
예,
저기 저희 뒷집에 권사님이 다니시면서 저희들을 초등학교 때부터 이끌어 주어서 재미로 열심히 예, 저기 동진면 당상리라고 거기를 다니다가 거기에 다니는 분들이 지금 행안중앙교회 의 교회를 설립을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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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럼 한 50년 됐나요?
중학교 2학년 때.
행안중앙교회가?
중학교 그러니까 70년도에 세워졌습니다.
예. 아, 오래됐구나. 70년도에 52년?
예, 50년.
아니, 55년, 55년 됐구나.
예, 예, 그때. 예, 이제 그래서 그때 다니면서부터 새벽 기도회 중학교 때부터 다녔어요.
네. 네. 아, 아, 그래요?
그리고 구역 예배나 이 모든 예배에 어른들하고 똑같이 했습니다.
오, 네, 네. 음,
하나님이 은혜 주셔가지고 교회 생활이 너무너무 재미있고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걸로 누가 말씀도 안 해주고 해서 어른들 다 있는데 꼭 똑같이 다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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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학교 생활에 지금 그때 이제 생각해 보면 지장이 들 만큼 공부하는데 줄여가지 않고 교회 예배 참석하는데 전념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제 선배들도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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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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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고등학교생들이 없고 제 후배들이 동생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수십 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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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제가 행안중앙교회 학생부 1위 출신입니다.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 후배들이 친구들도 전도를 못했는데 후배들이 그렇게 이 동생 친구 2, 3년 후배들이 많이 나왔는데 제가 전도하기보다도 오신 목사님들이 전도사님이 그 당시에는 그렇게 훌륭하게 사역을 해주셔서 그 후로 학생들이 많이 나왔고 그 뜨거운 가슴이 계속 이어져서 이제 목사님들이 한 10명 이상 배출이 됐습니다.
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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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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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러시군요.
그 저희 또래들이, 예, 바로 밑에 또래들이.
예. 어, 어.
그래서 예, 또 어른들은 그 당시에도 많지 않고 우리 학생들이 행안중앙교회를 그냥 재정적인 거 말고는 막 모든 봉사나 멋이나 이런 것들, 교회 사택 짓는 거 막 이런 울력들 다 그렇게 예, 예, 그 교회 개척에서부터 이제 세워질 때까지 참 기쁨으로 했습니다.
선후배, 그, 예, 예, 예. 아, 아, 다 이끌어 왔구나. 예, 예. 어, 아, 추억이 목사님 많으시네요. 예, 예, 어, 그러셨구나. 예, 예.